이 영상은 베를린입니다. 치명적인 맛이 독일 수도. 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박무땡입니다. 오늘은 이 등갈비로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어줍시다. 잡내 잡고 구수한 맛을 내는 된장 한 스푼 넣어주고, 깊은 맛을 내줄 멸치액젓 한 스푼 넣어주고, 김치에 새콤한 맛을 잡아줄 설탕 한 스푼 넣어주고, 한국인의 맛 소울 food 다진마늘 한 스푼 넣어주고, 빨간 색깔을 내줄 고춧가루 한 스푼도 추가해주고 양념장을 잘 섞어줍니다. 인자 냄비에 등갈비를 넣어주고 등갈비가 푹 잠기게 물을 부어줍니다. 그러고 물을 서서히 끓여줍니다. 이렇게 막 찬물을 부어가 서서히 끓여주게 되면 귀찮게 미리 몇 시간 동안 핏물을 막 빼지 않아도 잡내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소주나 콜라를 넣어주시면 잡내를 더 확실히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없으면 막 그냥 물로만 하셔도 됩니다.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한 시점부터 딱 5분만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막 불순물이 빠져나와가 뜨다디는 걸 볼 수 있습니다. 5분간 한번 끓여줬다면 물을 싹 버려줍니다. 이때 막 등갈비 겉면에 불순물이 묻어있다면 한번 물에 헹궈주시면 더 좋습니다. 다시 냄비에 등갈비를 다 넣어주고 물 4컵을 부어줍니다. 등갈비도 막 뼈에 맞춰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그러고 잘 익은 묵은지 4분의 1 정도를 넣어줍니다. 만들어둔 양념장도 다 넣어주고 양념장을 싹 잘 풀어줍니다. 이라고 원하는 국물량이 되도록 센 불로 20분 정도 푹 끓여줍니다. 이때 중약불로 40분 이상 푹 끓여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 됐으면 등갈비를 하나씩 차곡차곡 그릇에 담아주고 묵은지도 막 통째로 올려줍니다. 국물도 작작하게 부어주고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먹기 좋게 묵은지에 꽁지도 잘라내줍니다. 인자 뼈다구 한 개를 찝어가 한 무 보면 이것만 말로 표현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기가 푹 삶겨져가 야들야들하고 막 인위적이지 않고 딱 절제된 맛으로 정말 맛있습니다. 밥 위에 묵은지를 딱 하나 올리가 한 무 보면 푹 끓인 묵은지에 흰밥 조합은 이건 3일 바나나 굶은 오랑우탄 마냥 밥 한 공기를 그냥 흡수 가능합니다. 고기보다 묵은지가 더 맛있는 등갈비찜 한 그릇 다이소. 먼저 팬에 등갈비를 다 올려줍니다. 등갈비가 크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뼈 사이사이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러고 겉면이 노릿노릿해질 때까지 구워줍니다. 어느정도 겉이 갈색으로 막 그을린 자국이 생겼다 싶으면 등갈비를 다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줍니다. 여기에 구수한 된장 한 스푼 넣어주고 짭조름한 진간장 3스푼 넣어서 간해주고 설탕 2스푼으로 달달함을 더해주고 잡내를 잡아줄 맛술 3스푼 넣어주고 다진 마늘 1스푼 더 추가해줍니다. 그러고 양념이 잘 풀리게 휙휙 저어줍니다. 이때 맛술이 없다면 소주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팬이 생각보다 큰 것 같으니까 막 작은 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등갈비들이 다 잠겨있는 상태에서 물이 90% 이상 졸여서 바닥이 보이도록 센 불로 막 20분 정도 푹 끓여줍니다. 시간 여유가 된다면 중약불로 40분 이상 푹 끓여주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하나씩 담아주고 팬에 남은 양념도 뿌려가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있어 보이게 깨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인자 뼈다구를 하나 딱 집어가 한 무 보면 달콤 짭짤하게 막 양념이 잘 배인 고기 맛이 대내 전주까지 느껴지면서 한 입 막 베어 먹자 말자 맛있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아따 맛있네. 단짠단짠 등갈비 한 입에 시원한 맥주 한 모금이면 더위는 그날로 끝나는 겁니다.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어줍시다. 고추장 2스푼 같은 1스푼 가득 넣어주고 짭조름하게 진간장 1스푼으로 간해주고 설탕 1스푼으로 달달하게 만들어주고 고춧가루 1스푼 넣어가 색을 내주고 다진마늘 1스푼으로 깊은 맛을 추가해주고 꾸덕꾸덕하니까 물을 좀 추가해줍니다. 그러고 맛 잘 섞어주다가 까먹은 히든카드 굴소스 1스푼도 추가해줍니다. 그러고 마저 섞어줍니다. 인자 냄비에 등갈비를 넣고 등갈비가 다 잠기도록 물을 부어줍니다. 그러고 서서히 물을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한 시점부터 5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등갈비를 빼주고 다시 냄비에 등갈비를 넣어줍니다. 어느 정도 잠길 때까지 물을 부어줍시다. 그러고 뼈에 맞춰가 등갈비를 잘라줍니다. 여기에 미리 만들어둔 양념장을 다 부어주고 양념장을 한번 잘 풀어줍니다. 이제 원하는 국물의 양이 될 때까지 센 불로 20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시간 여유가 된다면 중약불로 40분 이상 푹 끓여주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등갈비를 하나씩 담아주고 촉촉하게 국물도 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한 개를 찝어가 한무 보면 달짝지근하게 깊은 맛이 느껴지는 고추장 양념입니다. 등갈비를 졸여줄 때 감자나 당근을 같이 넣어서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이건 양념이 정말 맛있기 때문에 맨밥에 양념만 올려서 먹어도 밥 한 공기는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여기에 매운 고춧가루를 사용하거나 땡초를 막 추가해주시면 더욱 매콤한 찜이 됩니다. 고기보다 맛있는 양념맛 한번 느껴보이소. 먼저 냄비에 등갈비를 넣어주고 등갈비가 다 잠길 만큼 물을 부어줍니다. 그러고 끓기 시작했을 시점부터 5분 더 끓여줍니다. 다 됐으면 등갈비를 빼주고 다시 냄비에 담아줍니다. 이런 사골곰탕 육수를 준비해가 두 팩 다 부어줍니다. 물 한 컵을 추가로 부어주고 등갈비를 막 뼈에 맞춰가 잘라내줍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주고 굴소스도 한 스푼 추가해줍니다. 이제 센 불에 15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여유로우신 분은 중약불로 30분 이상 끓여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여기에 파를 대충 썰어서 한 줌 넣어주고 미리 불려놓은 당면도 한 줌 추가해줍니다. 그러고 당면이 익을 때까지 마저 끓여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천천히 담아내주고 후추를 막 톡톡 뿌려서 마무리해줍니다. 국물 먼저 한 무 보면 국물이 맛 진해가 술술술 잘 넘어갑니다. 진한 깊은 맛이 혀끝부터 시작해가 목구멍 끝까지 느껴집니다. 이제 등갈비를 한 뜯어가 먹으면 고기 맛은 막 두말하면 잔소리 아닙니까? 여기에 서브로 당면이 입안에 요동치니 입맛이 더욱 살아난다 아닙니까? 어느 정도 등갈비를 지 뜯어 먹고 밥 한 공기를 딱 말아가 김치 하나 싹 올려서 먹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이건 뭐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30시간 이상 푹 끓인 듯한 깊은 맛 한번 느껴보이소.